오, 오, 네. 오, 네, 네, 멜리 형이랑 듀오하다니. 오, 화이팅, 화이팅! 형님 화이팅! 상대 윈스턴.
내 의지를
위도우, 위도우 있어요. 정면, 정면 일 층.
엔, 얘 위도우 뛰어서 점사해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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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뛰자, 아나.
오케이, 오케이, 아나.
아나 뛰는 게 훨씬 낫겠다. 아나 보이면 바로 뛰셈, 윈스님 바로 따라감.
윈, 윈- 윈스 형 팀 뭐 없어요.
쟤네 호빵 뺐다. 지금 갈까? 가야 되는데, 호빵 뺐을 때.
어, 가, 가도 될 것 같은데?
호빵 뺐을 때 가야 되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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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이제 반대쪽 이 층, 반대쪽 이 층.
안 돼, 이점.
위도우 조심. 걔 계속 돈다, 쟤들. 거리 벌린다.
뛰어야 되는데, 윈스가. 안 뛰네. 뛰어야 되는데.
널 회복시키고 있어.
일부러 안 뛰나?
아이고, 너무 다 해붙였는데?
에이. 선을 시에 넘어버렸네.
아, 아나 반피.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
아나 컷. 위도 볼게요. 아이고, 위도, 위도 반피. 아, 위도 필, 위도도 필.
확인.
어, 윈스가 뛰어버리네.
아,
아이고, 까비, 까비.
제삼은 무기다?
상대 시그마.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나이스, 나이스! 밀자.
나 힐, 아, 야, 힐 일부러 안 되는데? 나 힐 바로 뛰는다.
나이스. <laughs> 멱살 잡고 캐리해야 돼요, 형. 뭐야, 나갔는데?
아, 대리, 대리 받았네.
아, 데뷔예요? 괜찮아요? 네, 발로 해도 이길 것 같아요, 형님.
이거 잘 된 솔저 해야겠다.
뭐, 다시 왔네.
제 프로필 보면 대리 받았어. 아, 역겹네.
음.
역겨워. 삼 대장 선멸은 본주가 하는 것 같고. 프로필 보면 대리 받았어. 오리사.
오케이. 나간대, 지금 갈래요, 형님? 바로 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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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피할게요.
이거 맥크리, 맥크리.
상대 힐러 없어요. 이거 방, 호빵 차면 바로 들어갈게요, 형.
맥크리 반, 맥크리 반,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맥크 개피?
개피 몇, 몇 번 조심해. 맥크리 컷.
나이스, 나이스.
점수 이 대 일.
시그마. 시그마, 맥크리. 이- 이거 섬광이랑 다 빠졌어요. 로라 컷. 아, 올라왔다. 아, 뺐다 갈까요, 이거? 들어가면 터진데.
음, 뺐다 가자.
오, 방금 봤다. 네, 중앙에 있어요. 진짜 빠졌다.
이거 맥크리 되게 살긴 하겠다.
맥, 맥크 그걸 빠졌어요.
지금은 반피. 어, 그게 없다. 어, 그래. 뛰면 바로 비비고. 맥크리, 맥크리.
뛰었어요. 힐.
맥크리 컷.
시그마 반피예요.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